Hey guys, welcome to Young's Kitchen. I'm Young. Nice to meet you. Today I'm gonna show you how to make dalgona. Alright, let's get started. <laughs>
하하하하.
그러니까 어릴 때 하던 거라서 잘 될까 모르겠네. 내가 어릴 때 이거 아주 잘 만들었어.
먼저 작은 국자에 설탕 2스푼을 넣어줍니다. 다음은 가스레인지를 켜고 설탕을 녹여주는데요. 이때 불을 너무 세게 하면 설탕이 다 타버리거나 불이 붙어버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.
그리고 이 베이킹소다는 진짜 조금만 필요해. 잘 들고 있어.
아, 베이킹소다를 지금 넣는 게 아니에요?
아니죠. 이게 다 녹은 다음에 점 찍듯이 해갖고 조금만. 별로 안 해봤구나.
너무,
나 이거 진짜 초등학교 때 이거 선수였어. 아! 망했다. 다 녹았어요, 이제. 자, 이제. 이거 한 번 하고 나면 국자 다 버려.
아니, 지금
자, 이거.
설탕이 다 녹으면 베이킹소다를 조금씩 넣어서 부풀려주세요.
이거 달고나 냄새 난다. 근데 설탕을 너무 조금 했나?
다 부푼 거예요. 설탕을 조금 했어요.
아, 그래요? 와, 이거 그 설탕, 이거 하나 먹으면 설탕 한 숟가락 그냥 입에 털어 넣는 거네? 오, 이거 보세요.
불 끄겠습니다.
네, 좋아요. 이거 혓바닥에 이거 넣으면 절대 안 돼요. <laughs> 큰일 납니다. 여기다가 이거를 과감하게 파! 와! 망했다.
생각보다 많이 어렵네요.
아직 안 망했어.
이제 젓가락으로 잘 긁어서 덜어낸 다음 동그란 누르개로 살며시 눌러주세요. 붙어버렸네요.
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설탕 많이.
내가 해볼게요, 이번에.
루이스가 본인이 하겠다고 나섰는데요. 뭐 보기에는 다 쉬워 보이니까요. 이번에는 설탕 양을 늘리고 최대한 열심히 저어보았어요.
잘한다. 오! 탁!
칭찬 좀 해줬더니 신났네요.
지금 섞고
모양을 위해서. 이렇게 이렇게. 지금 누르면 안 될 것 같아. 살짝만 눌러봐. 오! 뭐야 이게. <laughs> 어렵다 이거. 빨리 빨리. 됐어 됐어 됐어. 1 plus 1.
드디어 1 플러스 1.
1 plus 1.
달고나를 떼어내는 과정에서 부서져 버렸습니다. 그래서 검색해보니 판에 오일을 발라주면 된다고 해서 키친타올에 기름을 묻혀 잘 발라주었습니다. 이번엔 성공할 수 있겠죠?
지금 표정이 되게 아주 결연한 표정이에요. 꼭 성공하겠다는 그런 표정인데.
맞아요.
아, 그래도 튈 것 같아.
왜요?
한 번 더.
부풀어라! 부풀어!
드디어 성공!
안 눌러도 되겠는데?
잘 됐네. 안 눌러도 되네, 이러면. 아, 뜨거워.
오! <laughs>
뜨겁다, 이거.
와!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짜잔! 자, 이제 뽑아볼까요? 잘 됐네! 엄청 예쁘죠? 설탕 2스푼. 일단 하나 만들었으니까.
근데 이거 기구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?
이거 쿠키틀이 있어요. 곰돌이 쿠키틀.
이게 없으면 어떡하죠?
국자. 국자를 희생시키는 거지.
국자.
여러분의 국자를 희생시키시면 이렇게 맛있는, 이렇게 귀한 달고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이런 거 안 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결국 국자를 사서 희생시켜야 돼요.
<laughs>
내가 보기에 국자 하나로 한 달고나 한 3개 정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한 번 더 해볼까?
네. 그러니까 이거를 젓는 기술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잘 저어서 공기가 좀 많이 들어가도록 잘 저으면 폭신폭신해지면서 아주 좀 덜 딱딱한 달고나가 잘 만들어지는 거겠죠?
뽑았어. 이거 찌르면 엄청 아파.
그냥 부수.
아! <laughs> 한 곳에다 해서. 헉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는 법.
그렇지. 한 번 더. 오! 한 번 더, 한 번 더. 와!
했어. 예!
<laughs> 짜잔! 나에 대한 마음인가? 짜잔!
안녕. <laughs> 할 수 있는 거야, 이거?
할 수 있어.
뒤에다 해야 되는데, 뒤에다.
그래요, 잠시만요. 와! 짜잔!
<laughs> 잘했습니다.
오늘은 루이스와 함께 달고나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아이스커피에 넣어 먹으니 너무 맛있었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영스키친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